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자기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것을 찾아서 일평생을 헤매며 삽니다. 뭔지 알지 못하지만 타는 듯한 목마름이 있다란 것이죠. 갈급합니다. 모든 것이 다 만족스러워 보이는데도 여전히 남아있는 목마름을 해결해야 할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행합니다. 돈을 열심히 모아보기도 하고 열심히 공부해보기도 하고요. 뜨겁게 사랑도 해보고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봅니다. 그렇게 하기만 하면 내 갈급한 것이 채워질까 해서 그렇게 애쓰며 노력하는 것이 당연하죠. 그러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인생의 궁극적인 갈급함을 해결해 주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늘 어딘가 허전하고 뭔가 공허하며 뭔가 부족한 듯한, 그래서 그 목마름의 원인조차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는 바로 그 갈급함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 영원한 생수에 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만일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가운데에 영혼의 생수를 발견하고 그 영혼의 생수를 마실 수 있다면 참으로 우리의 갈급함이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이 사순절 넷째 주일이 즈음에 있는 이 시기에는 굉장한 갈급함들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오랫동안 지쳐있는 우리 마음속에 해결할 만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해결이 필요한 그 목마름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 한켠에서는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전쟁 때문에 얼마나 경제적인 여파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까? 저게 언제 끝나나 하는 마음들 때문에 다들 갈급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 그 어느 때보다 우리 목마름은 간절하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인생의 갈증을 해결할 수 있다면 큰 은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만나주시는 장면입니다. 예수께서 갈릴리로 내려가는 중에 사마리아 땅으로 지나가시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땅에 도착한 시간이 성경의 기록으로는 제여섯 시쯤, 그러니까 보통 표현하는 제육 시쯤 되었고요. 오늘날 우리 시간으로 따지면 정오 열두 시입니다. 낮 열두 시 그 뜨거운 떼약볕 아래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그 수가성의 한 우물 곁에 지나가시게 됐습니다. 제자들은 때가 됐기 때문에 점심 식사를 준비하러 들어갔고요. 예수님은 우물가에 앉아 있었는데 이 시간은 하루 중에 제일 뜨거운 시간이어서 아무도 우물가에는 물 기르러 오지 않는 때입니다. 그런데 한 여인이 뚜벅뚜벅 물동이를 이고 이 자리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 시간에 이 우물가에 오는 사람은 정말 부득이한 상황이 있거나 아니면 일부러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물을 길러 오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사연이 있다는 뜻이죠. 그 여인은 그야말로 사연을 갖고 있었습니다. 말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이미 그 여인이 갖고 있는 사연을 알고 계셨고요. 그가 얼마나 자기 인생에 갈급함이 있는 여인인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만나주시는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인간 죄인들을 찾아주신 사랑 이야기입니다. 목마른 인생들, 뭔가 사연이 있는 인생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 사람을 일부러 찾아가서 만나준 사건이 이 바로 수가성 여인의 사건입니다. 그러니 이 사건의 주인공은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찾아와서 만나주시고 위로하시고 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야기가 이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는 일부러 말을 붙입니다. 관례상 말을 붙일 수도 있고 없고요. 종교상 유대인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모든 것들을 깨뜨려 버리십니다. 여인에게 말을 거셨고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인에게 말을 거셨습니다. 내게 물을 좀 다오. 내게 물을 좀 다오라고 그렇게 청했더니 이 여인이 굉장히 놀라죠. 당신은 유대인인데 왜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라고 되묻습니다. 예수님은 사실은 말을 붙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을 자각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실은 뭐 물이 꼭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닫혀져 있는 모든 장벽에 갇혀있는 스스로가 이미 낮 열두 시 정오 뜨거운 태양볕 앞에서 물 길러 와야 되는 그 여인의 살아가는 삶의 벽을 오히려 주님께서는 말을 붙이시며 깨뜨려 주시는 겁니다. 그녀에게는 많은 벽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미 유대인과의 종교적인 관습에 의한 벽이 있습니다. 남자 여자 간의 어떤 생활의 벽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스스로 사는 벽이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남 부끄러워서 만나기 싫어하고 남들을 피해 나가는 그 자기가 쌓아올린 벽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수많은 벽들에 쌓여있는 그녀에게 예수님이 일부러 그 벽을 깨뜨리면서 네가 물을 좀 다오고 막 그렇게 말을 붙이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의 시도입니다. 은총을 주시려고 작정하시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의 은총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부러 찾아와 주십니다. 내 삶의 벽 가운데, 내 틀 가운데 모든 것이 갇혀있는 그 상황 속에 주님은 찾아오사 말을 붙이십니다. 물 좀 다오.
이 말에 대해서 여인은 굉장히 자각하지 못했죠. 주의 은총인 것을 몰랐습니다. 단지 세상적인 관점에서 남자가 여자에게 말 거는 것, 종교적인 관점에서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에게 말 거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다 들어서 톡 쏘아붙입니다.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런 여인의 영적인 무지에 대해서 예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예수 그리스도 본인에 관한 말씀입니다. 조금만 영적인 자각이 있어서 내 삶에 갈급한 궁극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이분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네가 그 선물을 받을 것이고 구하여서 생수를 얻을 것인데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랬더니 이 여인이 또 얘기합니다. 이 우물이, 이 우물이 우리 조상 야곱이 파서 지금까지 사용한 물입니다. 연대로 치면 천팔백 년 동안 사용한 이 물인데 그러면 당신은 야곱보다 더 큰 사람입니까? 라고 되묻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 말하죠. 얘야, 네가 어리석다. 이 물이 야곱의 물이, 우물이 천팔백 년 되었지만 이 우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그 물이 아무리 오래된 물이라도 사실은 그 물을 먹는 사람은 육체적인 갈급함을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잠시는 될지 모르지만 그 삶 속에는 영적인 갈증에 대해서는 해결할 능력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일컬어 깨닫게 알려주십니다. 이 여인에게 사실 이 말이 너무 기쁜 말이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여인은 담이 있습니다. 자기가 쌓아놓은 담입니다. 그녀에게는 이 열두 시 정오에 떼약볕 속에 물길로 오는 이 삶이 지긋지긋합니다. 어떻게든 이 삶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기뻐하는 이유 첫 번째 동기는 육신의 것이 채워질 수 있다는 기대감입니다. 그녀는 그걸 기대하는 겁니다. 자기가 육체적으로 힘든 이 상황이 모면될 것을 기대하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알려주신 영생하는 생명수라는 것과는 사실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거기까지 이르지 못한 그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우리는 그렇습니다. 주님을 만나지만 사실은 깊은 영적인 세계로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의 삶에 먼저 응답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내 건강 때문에, 내 물질의 어려움 때문에, 가족 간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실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일차적인 사실 문제는 거기에 있습니다. 육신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주 앞에서 먼저 구하지만 주님은 그것조차도 해결하시는 분입니다. 이 여인은 그렇게 주님을 만나지만 이 만남이 사실은 점점 깊은 단계로 들어가는 거죠. 육신의 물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영혼의 물에 관해서 말씀이 전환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여인은 먼저 기뻐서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내가 다시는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해주십시오. 자신의 가장 현실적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과 여인 간의 접촉점이 생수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생수에 관해서 자기 생수 대신 자신을 얘기하고 계시고, 이 여인은 자기 관점에서 지긋지긋한 이 육신의 물을 길러 오지 않는 그 상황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동상이몽이라 그러죠. 같은 상황 속이지만 전혀 다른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거기에는 접촉점이 일어납니다. 그 일을 통해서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고 점점 예수님의 말씀에 깊은 관심을 갖고 다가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시는 생수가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지만 이 여인은 그 생수에 깊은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었고, 그래서 낮 열두 시에 사람 눈들 피해서 제발 이 자리에 오지 않도록 그 방법을, 그 방법이 생겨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이 왜 그럴까요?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그녀는 사실은 인생의 실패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 여인으로서, 여인의 삶으로서 남편을 만나는 것은 큰 일이었습니다. 일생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남편을 만나서 행복하게 자녀들을 낳고 살아가는 것이 여인의 삶의 일부였습니다. 아니, 그걸 넘어서서 거의 전부라고 해도 될 정도의 삶이 그 고대 구근동의 삶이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나중에 밝혀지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밝혀지지만 그녀에게는 남편이 이미 다섯이 있고 또 지금 살고 있는 남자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여섯 명인 거죠. 이 일이 얼마나 떳떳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사람들은 어쩌면 그녀를 경멸의 눈으로 쳐다봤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더러운 것 쳐다보듯이 그렇게 쳐다봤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그 시선들이 불편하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자기 스스로 선택한 삶이었지만 그건 부끄러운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필요했기 때문에 그 생수 기르러 사람들 눈을 피해서 피해서 정오 열두 시에 물길로 온 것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공개된 장소에 오고 싶지 않았고 사람들과 접촉이 생길 수 있는 그 자리에 오고 싶지가 않았던 겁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삼세판을 좋아합니다. 우리는 가위바위보를 해도 삼세판이야, 삼세판이야. 그래서 두 번 이길 때까지 하죠. 근데 이 여인은 자기 인생의 중대한 문제를 삼세판으로 두 번이나 행할 만큼 여섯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절대 만족하지 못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실패의 삶에, 그 고난의 삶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사 만나 주셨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녀의 삶을 추측해 봅니다. 어쩌면 첫 남편은 굉장히 잘생긴 사람일 수도 있었겠죠. 인물 보고 결혼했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남편은 돈이 많았을 수도 있습니다. 금력을 보고 그걸 보고 마음을 빼앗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남편은 어쩌면 지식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만 해도 못 떨어지게 하는 그게 혹해서 아, 이 남자에게 가면 뭔가 유식한 것을 얻을 거야, 그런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죠. 네 번째 남편은 권세가 있었습니다. 이 남자와 살게 되면 떵떵거리며 살겠구나, 내 말 한마디에 온 천하가 사시나무 떨듯이 떨겠구나 하는 마음이 혹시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다 차치하고 실망해서 이제 다섯 번째 남자는 건강한 남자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빌빌거리는 게 아니라 아주 골골거리는 게 아니라 왕성한 체력을 갖고 있는 그런 남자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다 금세 말라버리는 마른 웅덩이 같다는 것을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손수 물동이를 이고 오는 삶으로 전락해 있는 것은, 것은 그녀의 삶이 어떤 이력을 거쳐서 살아왔던 간에 지금 현재는 굉장히 비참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의 삶은 늘 목마르고 늘 갈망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그 여인의 고통이었습니다. 그의 눈은 그 우물가에 올 때마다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언젠가는 이 우물을 길러 오지 않을 수 있을까? 내가 언젠가는 이 타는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다 해봤지만 역시 만족감이 없는 삶이죠. 성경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니고데모를 소개하면요, 우리가 옛날에 최덕신 씨가 노래했던 어, 주를 만났네 하는 그 찬양이 있는데요. 그 찬양에 어, 이 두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접근해 가면서 제가 이 니고데모를 소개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것을 가진 듯 했으나 역시 주님을 만나야 되는 여인처럼 니고데모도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았으나 여전히 주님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고 그는 모든 것을 가진 듯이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부유했고 권력이 있었습니다. 공회의원이었거든요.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 보면 그가 장례를 위해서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근을 가져왔다 그랬습니다. 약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가치로 환산할 수 없는 만큼의 양을 들고 올 정도로 그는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생각할 수 없는 그만큼의 양을 들고 온 것으로 그는 굉장한 재, 재, 재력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에게 뭐가 부족했겠습니까? 권력도 있죠. 사회적 명성도 있습니다. 지식도 쌓았습니다. 부조차 쌓아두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채워져 있는 그 삶이었는데 그는 자기 삶 속에 뭔가 부족함을 알았습니다. 자기의 타는 듯한 갈급함이 뭔지를 생각해 봤더니 영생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요즘 한참 유명세를 올리고 있는 랍비 예수란 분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랍비인 줄 알았죠. 유명한 선생님이 다시 일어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소문이 어떤 이들은 약간 이단성이 있다 그래서 안 만난 듯이 유대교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 꺼리낌이 있어서 자기 체면에 손상이 갈까 봐 한밤중에 찾아갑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서 묻게 됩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아니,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 얘기에 대해서 주님께서 설명해 주시기 시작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어떻게 사람이 다시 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머니 뱃속에라도 들어가야 합니까? 그렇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은 그와 같은 것이 아니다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 니고데모와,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이 놀라운 선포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니고데모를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가르쳐 주시던 말씀이 바로 광야에서 모세가 뱀을 들었을 때 바라보는 사람마다 산 것 같이 인자가 높이 들리리니 그를 보는 자마다 다 살리라 하시는 그 진리를 가르쳐 주실 때에 알려주신 거죠. 다 가진 듯하지만 뭔가 늘 한 구석이 갈급한 그 상황을 니고데모는 만났고요. 그는 주를 만남으로 이걸 해결합니다. 모든 것을 가지지만 누구든지 인생의 갈증은 갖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남자 여섯을 가지고 있었지만 만족하지 않은 것처럼, 니고데모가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으나 여전히 갈급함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인생의 갈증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갈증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영생에 대한 갈증이요, 구원에 대한 갈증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실은 이 땅을 그냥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자기도 모르는 갈급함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해결하면 단 한 가지입니다. 로마서는 뭐라고 합니까? 바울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그랬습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사람들은 늘 갈급함이 있습니다. 한 구석이 찝찝합니다. 뭔가 뒤를 보고 안 닦은 것처럼 그렇게 우리 삶을 괴롭히는 것이 죄의 문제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말을 바꿔서 죄인이란 말을 목마른 자라고 바꿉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 이 절 보면요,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실은 목마른 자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자들, 하나님의 은총이 갈급한 자들은 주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를 통해서 그 갈급함이 해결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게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고 참된 음료가 아니고 참된 양식도 아닌 세상 것에 탐닉하고 집중할수록 우리는 너희 목마른 자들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주 앞에 나가서 나에게 내가 죄인됨을 고백하고 내가 목마른 자임을 고백하고 참으로 주시는 영생수 속에 들어가는 자들마다 온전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해결하는 것입니다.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추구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내 목마름의 원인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걸 모르게 우리는 사실은 어리석은 자요, 여전히 목마른 자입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을 보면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두 가지 악이 있다 그랬습니다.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생수의 근원은 언제든지 마시고 언제든지 해결할 수 있는 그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이 첫 번째 실수요. 두 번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은 버려버리고 오히려 스스로 자기 스스로 물을 얻겠다고 웅덩이를 만드는데 그 웅덩이는 놀랍게도 터져 있는 웅덩이라는 것입니다. 물이 고이지 않는, 밑빠진 독과 똑같아서 고이지 않는 물 속에 산다는 것이죠. 그 웅덩이를 선택한 것이 우리의 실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터진 웅덩이 속에 살아가니 뭘 채울 수가 있겠습니까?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이 여인은 이와 같이 사실은 터진 웅덩이를 향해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어쩌면 자기를 만족시키지 못할 것들에 탐닉하며 그것에 집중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자신의 모든 그 목마름 해결할 방법을 유일하게 말씀하셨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생수이신 것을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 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결국에는 양동이를 집어 던져버리고 동네로 들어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선언하게 됩니다. 주님을 만났을 때 참된 자기의 갈급함이 해결되는 역사를 깨닫게 되고 인간이 궁극적으로 요구되는 그 목마름의 해결법이 뭔지를 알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속에는 참으로 갈급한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갈급한 마음을 무엇으로 채워야 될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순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영원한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채움으로 말미암아 우리 갈급함이 해결되는 역사를 얻어야 합니다. 기도하십시오. 주님, 나에게 생명수 되신 그 주님께서 찾아와 주십시오. 주의 생명의 능력으로 나를 채워주십시오. 주의 그 보, 보혈의 공로로 나의 모든 가람들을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야 내 속에서 영생토록 솟아나는 샘물을 얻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는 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순절에 더욱더 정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사마리아 여인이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해결할 수 있는 영생의 해결법을 얻게 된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서 지금 열심히 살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잘 채워지지 않는 우리 삶의 현실 속에 목말라하며 또 목말라하는 우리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세상 것을 무엇을 채운들 뭐가 만족스럽겠습니까? 오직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가라지 않는 그 놀라운 영생수를 마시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사순절 기간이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